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데 내가 안식일에 한 사람의 몸 전체를 성하게 해주었다고 해서 너희가 어찌하여 나에게 분개하느냐. 겉모양으로 심판하지 말고 공정한 심판을 내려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설교이기도 하고 자기 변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초막절 중간쯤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던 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모두 놀라움에 빠집니다. 바리새인들이나 랍비, 율법교사가 아닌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의 권위가 있었고 그들과 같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를 듣고 있었던 유대인들 중에는 예수님의 설교가 마음에 들지 않고 스스로 지어낸 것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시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시는 것에 대해서 싫어했던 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예수님은 나의 가르침이 내 마음대로 하거나 나의 영광을 위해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 마음속에 있었던 안식일에 사람을 치료한 일에 대한 불쾌감을 지적하시고 오히려 모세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라고 밝혀내십니다. 할례법은 모세가 주었지만 사실 할례는 그 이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때로부터 선민이라는 표시로 내려오던 전통이었습니다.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는 받아야 하는데 그날이 안식일이라면 안식일에 사람을 치료하거나 고치는 의료 행위는 할 수 없고 그렇다면 할례를 할 수 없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지키란 안식일법을 어겨가면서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도 어겨가면서 몸에 새기고 있는 모세의 할례를 통해 백성에서 끊어지지 않으려고 살려고 하는 일을 하면서 사람을 온전케 하고 몸을 살리고 치료하는 일을 안식일에 했다고 해서 내가 그 법을 어겼다라고 하는 것은 온전치 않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랜 세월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수많은 헌신과 선교를 다녀왔기 때문에, 내가 목회자이거나 혹은 신실한 직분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며 다니엘과 이사야와 많은 선지자들의 예언을 성취하시고 또 눈먼 자와 병든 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기사와 이적을 보이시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구원을 완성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결국 오늘 예수님의 자기 변호와 같은 이 설교는 니고데모를 비롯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확신과 담대함을 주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리스도이신 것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 가정과 민족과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도 율법을 폐하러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아들의 영 되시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